오늘따라 세상은 왜 이렇게 아름다운 거예요? 저 사람들 중엔 아무도 죽는다는 생각은 안 하겠죠. 다들 병을 고쳐서 퇴원할 수 있는 사람들이겠죠. 형님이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면 남은 우리도 편안해질까요?
정말 마지막이라는 걸 알게 되면 형님을 어떻게 볼 수 있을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정말 두려워요. 그 순간이 영원히 안 왔으면 좋겠어요.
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고작 약초물이나 다리고 도시락이나 싸다 주고 건강식단을 마련하는 게 다예요.
그게 얼마나 중요한 일이에요. 형님이 좋아하시고 기뻐하실 일은 다 중요한 일이에요.
저야말로 앞으로 닥쳐올 날이 두려워요. 형님이 아무리 아파도 같이 아파해 줄 수도 없잖아요.
형수님, 지금까지 잘해오셨잖아요. 어려우시더라도 기운을 내셔야 돼요. 형수님이 아파하시고 슬퍼하시는 거 형님이 바라시지 않을 거예요.
미안해요, 서방님. 강의를 듣고 있는데 뭔가 가슴속에서 치밀어 올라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내년 봄에도 이렇게 꽃은 피겠죠. 형님이 어떻게 되거나 말거나 세상은 돌아갈 거고 우린 또 살아가겠죠. 그게 화가 나요. 정말 화가 나요.
저도 그래요. 아니 왜 그깟 병 하나 못 고치는지 이 세상 의사들한테 소리라도 지르고 싶어요. 형수님, 우세요. 우시고 나시면요, 다시 기운이 나실 거예요.
이런 모습 보여서 미안해요. 강의 다시 받을게요. 뭔가 조금이라도 형님을 도울 수만 있다면 해야죠.
예, 저도 그럴게요.
어, 정리했는데 제대로.
어, 둘 중에 누가 잘못한 것 같아. 아, 아, 저, 검사님. 이거 오늘 신문할 사건입니다. 참고인 진술 다 받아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부부싸움 하셨습니까?
아, 부부싸움을 왜 하겠어요? 저 효진이하고 싸울 일 없어요.
아니, 제 생각도 그런데 왜 요즘 검사님 안색이 안 좋으신가 해서요.
아, 제가 일에 집중을 좀 못해도 많이 좀 도와주세요. 다 오 계장님 믿고 게으름도 피우는 거예요.
<laughs> 검사님답지 않습니다. 검사님이 언제 게으름 피시는 분이십니까? 무슨 일 생기면 말씀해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이상하네, 요즘.
내년 봄에도 이 꽃은 피겠죠. 형님이 어떻게 되거나 말거나 세상은 돌아갈 테고 우린 또 살아가겠죠. 그게 화가 나요. 정말 화가 나요.
형님, 저예요.
어, 그래. 해준아.
기분은 좀 어떠세요?
아, 야, 아침에 지환이하고 운동까지 했더니 야, 몸이 가볍다. 내 걱정할 거 없어. 야, 이제 너도 신경 써야 될 사람들이 좀 많냐?
걱정 안 해요. 잠깐 시간이 돼서 전화드렸어요.
<laughs> 해준아, 우리 늘상 하던 대로 하자.
예, 형님, 그럴게요. 저 그래도 제가 필요하시면 언제든 전화 주세요.
아, 그럼 당연히 필요하면 내가 전화해야지. 해준아, 너는 나한테 아주 든든한 백이다. 알지? <laughs>
네, 형님도 저한테 아주 든든한 백이세요. 또 전화 드릴게요. 형수님, 저도 화가 나요. 왜 하필 우리 형님인지 모르겠어요.